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사백이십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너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삼십팔 면쯤에 있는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졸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오시면서 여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귀하게 드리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고 또 깨닫게 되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 앞선 말씀의 연장선임을 보여주는 것인, 어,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앞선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어, 기도하라고 권면하며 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즉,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라라는 권면이었죠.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바울은 남자들의 책무가 기도임을 언급하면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서 시작한 기도에 대한 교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여자들의 책무는 선한 행실이라고 말하죠. 그러나 이 권면은 남자에게만 해당하는 것 혹은 여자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적용되는 성경의 원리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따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바울이 주는, 바울이 남자에게 주는 권면의 핵심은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의 권면은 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한 손은 시편 이십사 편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시편 이십사 편에서 다윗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그의 거룩한 손에 거룩한 곳에 설 자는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거룩한 손은 청결한 마음과 진실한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뻗으며 기도한다라고 할지라도 그 손이 죄로 더럽혀져 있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죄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에 막중한 책임을 아는 성도라면 하나님은 가까이 하고 죄는 멀리하는 삶을 소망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 있는 힘으로는 또는 이 땅의 힘으로는 살아낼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이 새벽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죄를 멀리하며 거룩한 손을 들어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권면은 분노와 말다툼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노와 다툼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죄짓게 하며 우리의 기도를 막아버립니다. 분노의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여 폭발한 화를 뜻하고 말다툼은 아무런 소득이 없는 변론과 논쟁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 이 디모데 전서는 에베소 교회를 이제 새로 담당하고 있는, 목회하고 있는 어, 디모, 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인데, 당시 이 에베소 교회에는 거짓 교사들의 영향으로 어떤 무리들이 허탄한 신화와 족보를 두고 소모적인 변론과 또 논쟁을 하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화를 폭발하는 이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이 에베소 교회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가기 어렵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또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거나 다툼이 있고 난 후에 기도할 때 기도가 잘 되시던가요?
적어도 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눈만 감으면 하나님이 아니라 분노가 묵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분개하는 마음과 비통함을 품고 있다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예배를 드리다가 너의 형제가 너를 원망하고 있는 것이 생각난다면 예물을 거기 제단에 일단 두고 우선 가서 그 사람과 화해하고 와서 그 다음에 돌아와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분을 품고 비통함을 품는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기도의 장애물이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또 오늘 이 기도를 시작하며 마음속에 혹시라도 남아있는 미움, 다툼의 흔적, 그리고 분노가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 내려놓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또한 만약에 마음에 걸리는 사람이나 풀어야 할 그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께 그 마음을 열어 보이고 또 그 관계와 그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용기를 내어서 화해와 평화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남자들에게 말하는 이 기도에 대한 권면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의 권면을 따라 분노와 다툼을 멀리하고 거룩함과 사랑과 평화로 기도에 힘쓰는 사랑하는 제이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음은 우리가 구 절과 십 절을 통하여서 바울이 이번에는 여성들을 향한 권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절에서 바울은 단장에 대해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 여성들은 단장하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당시의 에베소 지역의 일부 여성들은 이러한 특권을 너무나 필요 이상으로 사용하는, 남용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옷과 장신구로 자신을 치장하곤 했는데요. 이것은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에 고용된 이 자신의 몸을 파는 창기들의 복식과 장식을 본뜬 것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겉모습에만 치중하는 그러한 단장이 아니라 경건한 삶과 선행으로 단장할 것을 이 구 절과 십 절을 통해 이 여자들에게 단장, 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구 절은 단정하게 옷을 입을 것을 강조하면서 이를 통해 소박함과 정절, 이 정숙함의 중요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소박함이라는 말은 이 아이도스라는 헬라어로 정신이 잘 다듬어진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유용한 조건으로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 정절, 정절이란 말은 신중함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는데 이 헬라 문화에서는 이는 이를 생각과 외모가 잘 정돈되고 절제되어서 어떠한 상황에도 알맞게 행동하도록 훈련이 잘 된 상태로 이것을 가장 높은 수준의 꾸밈으로 여겨졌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단장이라는 걸 생각할 때 단장은 좋은 옷을 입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화려한, 화려하고 비싼 옷을 우리가 입으면 단장하면 멋져 보이기 마련이죠. 하지만 바울은 믿는 여인들이 이 정장을 할 때에도 단정하게 입으며 진정한 단장은 값비싼 옷을 입는 그러한 외적인 꾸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소박함과 정숙함으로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권면은 여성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모든 성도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 절에서 복음을 전도하는 여인의 첫 번째 특징으로, 첫 번째 특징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을 들고 있습니다. 이 경외한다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 하나님과 경건함의 이 합성어로 성도의 진정한 단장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지극정성으로 모시는 것에 있음을 뜻합니다. 세상에서 여인들이 단장하는 목적이 자신을 아름답게 보이기 위함이라면 성도가 단장하는 것은 하나님께 아름답게 보이기 위함임을 지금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단장은 선한 행실로 증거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이 아닌 온전한 행실로 그 단장이 드러나는 것이죠. 결국 바울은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외적인 치장이 아니라 선행에 있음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자신을 단장하고 계십니까? 에베소의 어떤 여인들처럼 겉모습을 치장하는 것에 집중하고는, 집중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내 외적인 것을 치장하는 것만큼 내 속에 있는 내 내면을 그렇게 신경 쓰고 치장하고 있는지, 신경 쓰고 있는지 우리 한번 이 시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바울의 권면처럼 소박함과 정숙함으로 자신을 단장하며 또 하나님께 아름답게 보이기를 힘쓰고 선한 행실로 그 증거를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을 통해 우리는 기도와 또 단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남자들에게 거룩한 손으로 기도할 것을, 그리고 분노와 다툼을 멀리할 것을 권면하며 기도, 기도는 깨끗한 마음과 청결한 삶을 동반해야 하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방해하는 이 분노와 다툼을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권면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에게는 외적인 단장이 아닌 내적인 단장, 즉 경건함과 선행으로 자신을 꾸밀 것을 권면하며 진정한 아름다움은 선한 행실에서 드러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모든 권면은 남자나 여자나 이 남녀의 구분 없이 모든 성도가 지켜야 할 삶의 원리입니다. 성도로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삶 속에서 경건함과 소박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드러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먼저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단장하며 아름답게 보이기를 소망하며 또 선한 행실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제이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아니 이번 살아가는 일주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주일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의 일주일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는 그러한 시간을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와 단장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손으로 기도하며 분노와 다툼을 멀리하며 우리가 기도와 깨끗한 마음과 청결한 삶을 동반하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방해하는 분노와 다툼을 내려놓는 오늘 이 새벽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울이 여자들에게 권면한 것처럼 우리가 외적인 단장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단장, 즉 경건함과 선행으로 우리를 꾸미며 진정한 아름다움이 우리의 선한 행실로 드러나기를 소망하며 바라며 그 삶의 열매들이 많이 맺힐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공동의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생명 전도축제에 오셨던 분들이 믿음을 갖고